네, 첫 번째 파트는 코드 업그레이드 자동화기라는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번 파트에서는 refind 점 이엑스이 툴을 이용해 migration 자동화하는 과정을 데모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igration 즉 코드 업그레이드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프로젝트에 migration이 필요한 이유는 아마 다양할 것인데요. 뭐 윈도우 세븐이나 팔 점 일 등의 최신 운영체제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나 아니면 다국어 지원 등의 유니코드 character set과 더 빠른 육십사 비트 OS 환경에 대한 대응이 이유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델파이 최신 버전에서 제공하는 뭐 다양한 문법이나 parallel 또는 클라우드 라이브러리와 같은 최신 기술과 성능 개선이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뭐 기타 이제 multi-tier 환경과 모바일 등으로 시스템 확장 등 아마 다양한 그 migration이 필요한 이유가 있으실 건데요. 사실 migration을 실제 진행을 해보면은 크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뭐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 migration을 해야 될 경우에는 어떻게 시작하지에 대한 막연한 이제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화면에 보이는 이 링크를 그 따라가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migration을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온라인 세미나를 지난 이천십사 년 팔월에 진행을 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참고하시면은 어떻게 시작하지에 대한 네, 궁금증이 네, 대부분 풀리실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프로젝트나 소스 코드가 너무 많아서 이제 그 migration 엄두가 나지 않는다라고 이제 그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오늘 그 migration을 자동화하는 네, 내용을 참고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migration 자동화는 데모 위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 데모를 진행할 것은 그 델파이 세븐으로 되어 있는 코드를 델파이 엑스이 세븐으로 migration을 진행을 해볼 것인데요. 그 대상은 델파이 세븐 네, 기본 데모에 있는 마스트 앱이라는 프로젝트를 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마스트 앱 프로젝트는 열 개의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열세 개의 소스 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유아이가 있고, 그리고 델파이 세븐으로 되어 있는 거 델파이 엑스이 세븐으로 변경을 할 것이고, 데이터 연결 방식을 그 비디로 되어 있던 부분을 FireDAC으로 데이터 연결 방식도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기본 스타일로 되어 있는 예전 그 프로젝트를 현대식 스타일을 적용해서 아주 예쁘게, 뭐 예쁘고 멋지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migration의 장점은 그 유니코드 형태의 이제 코드 베이스를 가질 수 있고요. 그 육십사 비트로 빠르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신식 문법과 다양한 최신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엑스이 세븐으로 네, migration 했을 때 이러한 장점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은 그 FireDAC으로 migration 하는 그런 과정과 그 설명에 대한 그런 도움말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migration 자동화는 네, 데모에 대한 과정인데요. 총 여섯 단계로 네, 구성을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는 그 migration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파일에 등록하는 과정을 제일 먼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component를 변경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component에 사용한 속성을 변경을 한다든지 그러한 패턴을 파일에 등록을 해서 두 번째 단계인 refined 점 exe 파일을 실행해서 한 번에 그런 과정을 코드 변환하게 됩니다. 아마 기존에는 이런 아주 많은 폼이 있으시다면 그걸 일일이 수동으로 했을 경우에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많이 두려워하셨을 텐데, 이런 자동화 툴을 이용하시면은 대부분 이제 한 번에 이제 코드를 변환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필요한 component가 있다면은 네, 추가를 하는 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화 과정으로 모두 변환되지 못한 속성들은 네, 그 프로젝트를 열고서 간단하게 수정을 진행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component의 속성이나 뭐 그런 부분이 변경된 부분은 그 코드도 수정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component 변경된 네, 코드도 찾아서 오류가 나는 부분은 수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는 VCL 스타일을 활용해서 네, 여러분들의 뭐 예전 스타일 그 어플리케이션을 최신 스타일로 적용하는 부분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코드 migration 하는 자동화 도구인 refined 점 이엑스이라는 툴입니다. 그 refined 점 이엑스이는 그 Embarcadero RA Studio를 설치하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그 도구고요. 그 변환 패턴을 텍스트 파일로 기록을 해 놓으면은 그 텍스트 파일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그 대상이 되는 소스 코드를 한 번에 네, 변환을 해주는 그런 자동화 도구입니다. 어, 여기에 있는 패턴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면은 unuse라는 패턴은 네, 패스 소스 파일에서 뭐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유닛을 제거하는 그런 패턴이고요. 그리고 remove 패턴은 네, 패스나 네, DFM, 즉 폼 파일에 있는 속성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리고 migrate 패턴 같은 경우에는 대상 클래스를 네, 클래스로 지정을 할 수도 있고요. 거기 그 클래스에서 올드, 그 이전에 있는 그런 키워드를 새로운 키워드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유닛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그런 그 속성이나 component로 변경을 했을 때 사용돼야 하는 그 유닛 파일을 네, 추가를 하게 되면은 상단의 use절에 그 유닛 파일이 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네, 패턴입니다. 네, 그럼 데모를 통해서 지금 뭐 진행했던 migration 자동화 데모를 네, 진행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refind 점 이엑스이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refind 점 이엑스이는 음, C의 Program Files 그리고 Embarcadero Studio의 십오, 네, 그 엑스이 세븐의 버전이죠. 그 엑스이 세븐이 설치된 경로의 bin, bin 그 디렉토리로 가시면은 refind 점 이엑스이라는 네, command line tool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refind 점 이엑스이를 네, 활용을 할 것이고요. 어, refind 점 이엑스이 같은 경우에는 RAD Studio가 설치되는 과정에서 그 이 경로가 시스템 변수에 등록이 되기 때문에 별도 이런 경로까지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command에서 refind라는 명령어를 치고 엔터를 누르시면 refind 명령이 실행되고 다양한 네, 속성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tool을 이용할 것이고요. 어, 제가 진행 순서를 네, 이렇게 쭉 네, 미리 기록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 순서 같은 경우에 자동화 패턴을 네, 파일에 등록하기입니다. 네, 자동화 파일은 쭉 보시면은 네, FireDAC migration migrate underbar bde 점 txt 파일에 제가 이제 그 migration 할 패턴을 쭉 등록을 해놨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unused 해가지고 필요 없는 네, BDE 관련된 그런 유닛은 다 제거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필요 없는 property나 속성들은 remove direct 그 패턴을 통해서 제거를 할 것이고 migrate 패턴을 통해서 이런 그 component를 이런 component로 변경을 하되 그리고 이러한 유닛은 추가를 하겠다라는 음, 내용입니다. 사실 이런 패턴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에서 이제 쭉 제공하는 것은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부분은 FireDAC으로 migration 할 때 필요한 부분인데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에서 뭐 필요한 패턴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그 새로운 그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에서 다양한 기술을 사용하는 프로젝트를 하나 선정을 하시고요. 그 프로젝트를 파일럿 형태로 하나 이제 직접 migration 하는 작업을 진행하시면서 거기서 필요 없는 유닛을 네, 기록을 하고 필요 없는 속성을 네, 기록을 하고 변경될 달, 변경돼야 할 패턴을 네, 기록하는 과정을 최초 일 회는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런 최초 일 회에 진행된 그런 패턴 파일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프로젝트가 열 개가 됐던 스무 개가 됐건 백 개가 됐던 그 패턴 파일을 네, 계속 이제 필요한 부분만 추가해서 사용하시면은 그런 migration을 자동화할 수 있는 패턴이 쌓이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프로젝트를 migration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쉬워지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러한 패턴 파일은 뭐 만드셔야 될 것 같고요. 이 패턴 파일은 제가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그 웨비나 그 워크샵에 참석하신 분들에 한해서는요.
네, 그 다음에는 네, 진행 순서 두 번째는 refined 점 이엑스를 실행해 한 번에 코드를 변환하기 과정입니다. 이 부분은 진행하기 앞서 그 대상이 되는 소스 코드를 네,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refined 점 이엑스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batch 파일을 하나 만들었고요. refined 점 이엑스에서 마스터 앱에 있는 모든 path 파일과 모든 폼 파일을 네, 이 패턴 파일을 이용해서 네, 그 migration 하겠다라고 batch 파일 작성을 했습니다. 네, 그럼 실제 진행을 해보면은 그럼 modified라는 내용으로 쭉 이제 진행된 각 파일마다 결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네, optional한 부분인데 필요한 component가 있으면 추가를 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실제 프로젝트를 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스터 앱에 있는 네, 마스터 앱에 네, 프로젝트를 열고요. 그럼 최초 이제 프로젝트를 열 경우에는 뭐 그 아직 완벽한 그런 migration 돼 있는 그 프로젝트 소스가 아니기 때문에 일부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네, 무시를 하셔서 프로젝트를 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필요한 그 component는 데이터 모듈에 네, FireDAC으로 이용을 그 데이터 액세스 엔진을 변경을 했기 때문에 FireDAC에 필요한 wait cursor라든지 아니면 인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위한 driver link, 이 두 가지 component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네, 자동화 변환되지 않은 이제 속성들을 수정할 것인데요. 일부 이제 아까 오류가 났던 부분은 네, 포맷 옵션에서 이런 패턴 어디 있나, 포맷 옵션에서 mapping rule을 몇 가지 추가해야 되는 과정인데 이 과정을 일일이 뭐 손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코드 base로 변경을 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 모듈에서 텍스트로 보기를 선택을 할 것이고요. 여기에 있는 속성을 네, 코드로 이렇게 추가해, 추가한 이후에 다시 폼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사용되는 mapping rule이 네, 이렇게 몇 가지 네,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네, 다시 파일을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component 변경에 따른 변경된 코드를 수정을 해야 합니다. 뭐 component에 있는 속성이 변경이 됐다거나 아니면 component가 변경됐을 경우에는 소스 코드도 변경을 해야 되지만 이런 부분이 모두 이제 자동화로 처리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그 일부 수작업으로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실행을 해서 오류가 나는 부분 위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저는 local 데이터를 사용하는 부분과 remote 데이터를 사용하는 이런 속성을 제거를 할 것이고요. 네, 이렇게 제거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닛이나 그 버전의 변경에 따라서 유닛이나 아니면은 그런 그 상수 같은 것들이 변경되어 있을 경우에는 어디 어떤 유닛을 추가하거나 어떻게 변경해야 될지 모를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 줄이 가 있는 걸 선택한 이후에 에프 원 버튼 눌러서 <clears throat> 도움말을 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포맷 세팅이라는 속성에서 show date format을 사용을 하네요. Format settings에서 show date format을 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말을 통해서 이런 네, 빨간 줄 간 것들은 모두 제거를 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유아이에서 사용하지 않거나 변경될 부분도 네, 이렇게 삭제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메뉴에서 사용되는 이벤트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해서 우선 실행을 해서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define이 잘못되었군요. 데이터 모듈에서 네, 데이터가 제가 기존에 정의해 놨던 마스터라는 네, 속성으로 이용해서 네, 그런 데이터베이스 연결하는 속성을 네, 이용을 할 것이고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new order 기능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browse 기능을 살펴보고요. 그리고 파트, 어, 파트에 있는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네, 파트에 있는 폼을 열고 한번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비 그리드에서는 아마 데이터 소스 부분이 잘못되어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네, 데이터 소스 부분을 네, 파트 소스로 연결을 하고 다시 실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상적으로 네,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코드를 델파이 세븐에서 엑스이 세븐으로 migration 하는 작업을 그 자동화 툴을 이용해서 쉽게 구현을 했고요. 한 단계 더 나아가서는 어, 브이씨엘 스타일을 적용해서 좀 더 세련된 그 앱으로 탈바꿈 해 보겠습니다. 에메랄드 스타일을 적용해서 실행을 하면은 네, 그 프로젝트 옵션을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멋진 유아이를 갖는 브이씨엘 어플리케이션이 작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여섯 단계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이전에 그 데모를 위해서 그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진행을 한 것이고요. 아마 첫 번째 자동화 패턴을 파일에 등록하는 과정만 잘 수행을 하신다면은 이 이후 과정은 몇 번의 이제 그런 그 진행을 해보시면은 아주 쉽게, 뭐 지금과 같이 데모와 같이 쉽지는 않겠지만 아주 쉽게 네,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없이 이런 프로젝트를 여러 개의 프로젝트가 있더라도 자동화 패턴 파일을 이용해서 그 자동화는 과정을 이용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진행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migration 자동화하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았고요. 다음으로는 몇 가지 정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FireDAC이라는 데이터 액세스 엔진입니다. 만약에 이제 비디나 디비 Express 등의 네, 데이터, 데이터 액세스 기술을 사용하고 계신 경우에 혹시 migration이 필요하시면은 네, FireDAC이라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FireDAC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이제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사용이 대단히 쉽습니다. 그리고 enterprise 데이터베이스의 연결이 아주 자유롭고요. 그리고 이제 통합 데이터 액세스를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공통된 이제 데이터 액세스 방식을 사용하지만 그 데이터베이스에 특화된 기능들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고요. 그리고 이제 migration, FireDAC으로 migration 하는 그런 과정들도 하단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하시면은 뭐 비디이나 디비 Express에서 FireDAC으로 migration 과정도 자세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FireDAC과 함께라면 데이터베이스 어플리케이션 개발이 좀 더 쉽고 다시 재미있으실 것입니다. 네, 한 가지 이제 더 안내를 해드리면 InterBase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InterBase Lite, 즉 무료 버전이 네, 나왔습니다. 엑스이 세븐에 나왔고요. 그 InterBase의 runtime 네, 시에 로열티가 이제 무료인 버전입니다. 뭐 약간의 그 데이터베이스의 크기라든지 암호화에 대한 약간의 제약은 있지만 그 대표적으로 윈도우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맥과 iOS, 안드로이드에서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플랫폼과 에디션에 호합, 혼환, 그 호환되는 이제 binary이기 때문에 하나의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만드시면 윈도우나 iOS, 안드로이드, 맥까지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필요하신 경우에는 InterBase to Go로 네, 유료 이제 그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암호화 기능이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그 크기 제한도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그 첫 번째 파트 그 코드를 자동으로 migration 하는 그 파트를 네, 진행을 해봤습니다.